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지금 라이젠 G 2200G 모델의 그 컴퓨터를 지금 현재 제가 세팅을 하고 있고 세팅을 거의 다 완료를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AMD RYZEN 3 2200G with 라데온 베가 그래픽스라고 적혀 있는데 2200G는 일반 라이젠과 다르게 그래픽카드가 들어간 내장 그래픽이 포함된 APU예요. 제가 라이젠 시리즈가 처음 나오면서 엄청나게 환호를 했어요. 제가 엄청나게 좋아를 했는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금 손으로 잡고 있어요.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이게 좀 하다 빡쳤어요, 제가 지금. 자, 지금 제가 지금 여기서 설치하고 있는 거는 말 꼬인다. 라데온 소프트웨어요. 그러니까 라데온 소프트웨어 드라이버예요. 제가 드라이버를 지금 설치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제 컴퓨터 여기 본체 있고 연결을 해놓은 거예요. 제 그 모니터에다가. 졸라 어이없는 게 이 지금 DVI로 연결을 했단 말이에요. DVI로 연결했을 때 드라이버가 없을 때는 이렇게 출력이 잘 돼요. 마이크로소프트 기본 드라이버로는. 근데 일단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야겠지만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면 얘로 출력이 안 돼요. 인식을 못해요. 얘로 인식을 못하고 대신에 요 옆에 있는 요 친구가 지금 sRGB래. 그 RGB 케이블을 쓰고 있어요. 오래됐죠? 이 케이블은 또 인식을 해요. 이게 이제 이상한 버그가 걸린. 제가 이거 지금 메인보드 하드웨어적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드라이버가 없을 땐 정말 잘 떠요. 그리고 컴퓨터 맨 처음에 켜질 때 ASRock 뜨는 것도 되게 이걸로 잘 켜져요. 이걸로 켜지는데 윈도우로 들어가면 이게 안 돼요. 아, 제발 AMD 잘 만들어 놓고 드라이버로 깎아먹어. 제가 AMD 드라이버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AMD를 좋아한다고 해도 AMD 라데온 그래픽을 안 쓰는데요. 저는 안 써요. 라데온 그래픽 카드를 거의 안 쓰는 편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드라이버 문제도 있었어요. 드라이버가 좀 옛날 구전 그 버전 때보다는 안정화가 된 건 사실이에요. 옛날에는 진짜 막 샀는데 못 쓸 그 경우도 있었어요. 저는 HD 6000인가 7000? 7000 아니네요. 6000? 6000 때 제가 마지막으로 쓴 것 같은데 뭐 그때에 비해서는 당연히 좋아졌겠죠. 좋아져야 정상인데 그때도 드라이버 문제였는데 이번에도 드라이버가 문제이니 이게 진짜 반감이 되네요. 이거 라이젠 2200G는 제가 원래 사무용도나 이런 거, 그러니까 제가 RYZEN 3를 처음 봤을 때 이제 RYZEN 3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이트 게이머나 이제 하단 게임 안 돌리고 집안에서 쓰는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기에는 되게 모한 CPU였어요. 성능 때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아래 이제 가정용이나 사무용도인데 그래픽카드가 이제 내장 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외부적으로 그래픽카드도 딱 사야 되고, 그렇게 되면 또 금전적인 이 부담이 커지면서 인텔의 i3랑 펜티엄을 비빌 수 있는 정도는 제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i3나 펜티엄을 주고 게임용으로 맞출 거라면 차라리 라이젠 3로 가겠지만 가정용으로는 아니라고 하겠는데, 2200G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나오자마자 아, 이거는 진짜 딱 가정용이다. i3와 i5가 이제 잡고 있던 가정용 컴퓨터를 RYZEN 3 2200G와 라이젠 5 2400G가 이제 잡을 수 있겠다. 그리고 뭐 영화를 본다든가 아니면 가정용으로 놓으면서 월드 오브 탱크 같은 그 고퀄리티 게임도 돌아갈 수 있는 굉장히 실용성 있고 가성비가 높은 친구구나 했는데 이렇게 드라이버가 오류가 났어요. 봐봐요. 화면이 안 나오죠? 자, 이제 이 친구를 제가 이게 뭐냐 꽂은 게 잘못된 거야, 꽂은 게 잘못된 거 해가지고 이거까지 돌렸는데 아니에요. 절대 아니야. 이거를 꽂아주면요. 자, 화면이 뜹니다. <laughs> 진짜. 정말 웃기죠? 화면은 정말 더럽게 잘 떠요. 자, 이 상태에서 재부팅을 하게 되면 이제 메인보드 부팅이고 뭐고 아예 안 뜨는 기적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전 처음에 이게 윈도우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깨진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이 친구 윈도우 세팅했을 때 윈도우 한번 깨졌어요. 저 드라이버 깔다가. 드라이버 적어도 하나밖에 안 올라와있어. 지금 라이젠 2200G용 라데온 그래픽 드라이버는 저거 하나예요. 여러 개 선택지가 없어. 올라온 게 저게 하나예요, 지금. 정말 오늘 하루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하나 가지고 스펙타클한 삶을 살고 있는 RedNoti였습니다. 이게 참 드라이버 깔다가 윈도우 깨진 거는 제가 저번에 인텔 칩셋 오류 한번 나가지고 그거 튕긴 거 외에는 없었는데, 유독 AMD 그래픽카드를 쓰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 문제라니까 이거. 제발 AMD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좀 제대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버그를 좀 고치고 빨리 내놓던가. 어떻게 하나밖에 없어 드라이버가. 2200G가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지만 이거 중요 버그 아니야 이거. 아무튼 2200G에 대한 평가는 다음에 영상으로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레드노트였고요. 다음에 다른 컴퓨터로 또 만나뵙도록 하죠. 끝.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